먼저 칠백십구 번 볼게. 이렇게. 자, 칠백십구 번 보면 지금 뭐야? 이거야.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을 분은 대문자 에프엑스라고 한 거야. 근데 이거의 또 다른, 또 다른 부정적분은 뭐야? 지엑스라고 한다. 어? 부정적분이 두 개 있는 건 아니야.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x제곱을 어? 부정적분을 하면 뭐야? 삼분의 일 엑스 삼승하고 더하기 씨지. 맞아? 근데 조건에 따라서 c값이 다르잖아. 조건에 따라서. 이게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 의미는 이거의 부정적분이 하나가 뭐야? 지금 얘가 엑스 삼승 빼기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이라고 하면 이거의 부정적분은 지금 예를 들어서 얘를 적분한 이, 이거라고 하고 적분하면 이게 지금 예를 들어서 빼기 이라는 거야, 얘가 지금. 돼? 그러면 얘는 어떤 형태야? 더하기 c의 형태라고 이게. 그러니까 앞에 거는 엑스 삼승 빼기 x제곱 더하기 삼 엑스고 상수만 다른 거라고. 이해됐습니까? 근데 조건이 뭐야? 지 영은 일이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결국 c가 얼마라는 거야? c가 c가 일이라는 거야. 이해하셨나요? 돼? 그래서 요게 지엑스가 나온 거야, 그냥. 그냥 c에 따라서 c가 일, 이, 삼, 사, 오 하면 되게 많은 부정적분이 나오겠지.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뭘 구하래? 지 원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 빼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니까 답은 얼마? 사 나오지. 네? 이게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야. 뭐 새로운 부정적분이 아니라 C값, 적분상 C가 다른 적분값들이 나온다 이거지 그냥. 오케이? 그리고 칠백이십팔 번 갑시다. 칠백이십팔 번 보면 이렇게 했어. 야, 에프엑스가 오십에 x 오십 승 해서 땡땡땡땡 이엑스 제곱 더하기 x 이렇게. 근데 대문자 에프엑스는 integral dxd integral dxd 하고 fx dx 뭐 dx 이렇게 있는 거잖아. 맞아? 근데 지금 뭐가 같이 있어? 적분 미분. 그러면 그냥 나오지. 맞아? 그리고 얘도 뭐야? 적분 미분이잖아. 근데 지금 맨 마지막에 뭐가 있는 거야? 적분을 하잖아. 그러면 얘가 그냥 나오긴 한데 에프엑스가 그냥 나오는데 c를 붙여서 나와라 이거야 지금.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게 뭐야? 대문자 에프엑스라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야? 더하기 c를 붙인 거. 그러니까 에프 영은 뭐야? 오라고 했잖아. 그러면 영이면 얘가 영이면 영, 영, 영 하면 얘 그냥 영이지. 그러면 c가 얼마 돼야 돼? 오가 나오면 c가 오 나온다 이거야 지금. 네? 당연히 에프엑스는 얘를 그대로 갖고 오면 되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뭘 구하래? 에프 원을 구하래. 그러면 원이면 여기 일 집어넣어야 되잖아. 그럼 오십. 다음에 사십구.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일 한 다음에 여기에 더하기 오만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뭐야? 일부터 오십까지 합이지. 일부터 오십까지 합이면 K는 일부터 오십까지 K. 얘 아니야? 그러면 K 얘는 뭐야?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인데 n이 뭐야 지금? 오십, 오십일 이렇게 되는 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얘는 오십 곱하기 오십일 한 다음에 뭘 더해주면 돼? 더하기 오 더해주면 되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어? 다음 안 나오는데? 잠깐만. 적분 미분 적분 미분. 일부터 잠깐만 오십 하면 오십, 이십오. 아, 미안해. 하고 이 나와야지. 됐습니까? 그래서 얘 답 얼마? 천이백팔십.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 칠백사십 번 갑시다. 칠백사십 번. 이렇게 다음. 자, 칠백사십 번 보면 이거야. 여기에서 뭐라고 했어? 일 차 함수 에프엑스라고 했어. 그럼 무슨 말이야? 아, 에이엑스 플러스 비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조건을 줬다는 건. 그리고 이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는 에프엑스 더하기 x 에프엑스 빼기 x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에프엑스는 에프 일은 삼이다 이거야. 그리고 나서 y는 에프엑스에 뭘 구하라? x절편 구하래. x절편은 뭐야? y가 영일 때 x값이지. 그러니까 에프엑스 일 차 함수니까 이거니까 y가 영일 때 x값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 이게 얼마인지 묻는 거야 지금. 그러면 넌 이걸 찾아야 되잖아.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찾자. 찾아. 예. 집어넣어서 계수 비교해도 상관없어. 오케이? 근데 얘를 양변 미분하자. 양변 미분하면 얘 integral 없어지면 결국 뭐야? 이 에프엑스가 되지. 얘는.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지. 그러면 얘 미분하니까 뭐야? f prime x지. 얘 미분하면 앞에 거, 얘 뭐야? 곱의 미분법이니까 앞에 거 미분하면 에프엑스 그대로 있고 더하기 x 그대로 있고 f prime x. 그리고 얘 미분하니까 빼기 일. 됐습니까? 그러면 얘 넘겨. 예. 그러면 얘 뭐야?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근데 f prime은 f prime x는 뭐야? 그냥 a야. 얘 a라고. 얘 넘기고 얘는 뭐야? ax 빼기 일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야? ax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게 내가 원하는 에프엑스. 근데 조건 줬잖아. 일일 때 삼이라고. 그러면 내가 일을 집어넣어. 여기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에이 빼기 일에 삼. 아, a는 이구나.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이엑스 이니까 더하기 일. 내가 원하는 에프엑스지. 그거에 x절편이니까 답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 사십일 번 갑시다. 사십일 번. 칠백사십일 번. 예. 야, 에프엑스는 더하기 integral x fx dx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얘는 사분의 삼에 x 사승 빼기 삼분의 일의 x 삼승 더하기 이분의 칠 x 제곱 빼기 x. 얘 성립할 때 에프 이 값 구하래. 에프 이 값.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하자. 귀찮구만. 음, 먼저 이거를 할게. 그냥 미분해, 먼저. 미분. 얘 미분하면 f prime x지. 얘 미분하면 안에 거만 들어오니까 에이에프엑스지. 이렇게. 돼? 그리고 얘 미분하니까 얼마야? 삼 엑스 삼승. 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빼기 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찾자. 에프엑스 몇 차일까? 에프엑스가 몇 차일까야, 이제? 몇 차야? 얘가 삼 차 나와야 되잖아. 그러면 에프엑스가 얘가 이 차면 x 곱해서 삼 차가 되는 거잖아. 아, 근데 다른 차수가 되면 안 나오잖아. 아, 에프엑스는 이 차구나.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다 이거야. 그러면 에프 다시 x는 뭐야? 이에이엑스 플러스 비잖아.
그걸 여기다 대입해. 대입하면 얘 먼저 얘부터 쓸게. x를 곱한 거. 그러면 에이엑스 삼 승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고 f prime 뭐야? 이에이엑스 플러스 b. 아, 에이엑스 삼 승 bx 계속 정리할게. c 플러스 이에이 x 플러스 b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근데 얘가 얘랑 같아야지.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니까 계수 비교하니까 a는 얼마? 삼. b는 얼마? 마이너스 일. 얘가 삼이야. 삼. 그러면 c 플러스 얼마? 육이잖아. 근데 칠이 나와야 돼. 아, c는 얼마? c는 일. 그리고 여기에서 b는 마이너스 일 나왔잖아. 맞아? 그러면 내가 원한 에프엑스는 이제 끝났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래서 에프 이 값 구하래. 그러면 십이 빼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답 십일. 답 삼 번. 됐나요? 다음 오십이 번 갑시다. 그러니까 지금 부정적분 거의 지금 뭐 하고 있어? 미분하지? 오케이? 다음에 칠백오십이 번. 칠백오십이 번 보자. 지금 뭐야? <clears throat> 어쨌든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근의 곱을 구하는 거야. 곱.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 f prime x는 사다 이거야. 야, 우리가 무한대야. 그런데 얘는 뭐야? 얘가 무한대 가면 얘 어디 가야 돼? 무한대 가야지. 무한대분의 무한대야. 아, f prime x라는 건 얘가 일 차니까 얘도 몇 차? 일 차. 근데 최고차 계수가 사니까 얘는 사 엑스 이런 식으로 나눠야 된다고. 그리고 다음 거 모르니까 k 이렇게 되겠지. 다음 두 번째, 나. 나는 지금 뭐야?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는 일이다. 그러면 이 집어넣으면 영이지. 그러면 얘도 이 집어넣으면 에프 이는 얼마? 영 나와야지. 그러면 얘가 영이니까 여긴 빼기 영이 생략돼 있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건 도함수 정의에서 f prime 이는 일이구나. 돼? 그러면 야, f prime 이, 이가 일이면 이 집어넣으면 f prime 이는 팔 더하기 k가 일 나와야 되니까 k는 얼마? 마이너스 칠 나온다고. 얘가 얼마? 사 엑스 빼기 칠 이렇게 된다고. 근데 우리는 뭘 구해야 돼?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니까 에프엑스는 얘 적분하면 이 엑스 제곱 빼기 칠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지.
근데 이일 때 영이잖아. 그러면 팔, 십사 더하기 c는 영. 아, c는 얼마? 육이 돼야지. 그러면 내가 원하는 에프엑스네? 근데 모든 근의 곱이면 두 근의 곱. 뭐야? 알파, 베타는 a분의 c잖아. 그러면 얼마? 이분의 육이니까 두 근의 곱은 얼마? 삼. 이렇게 찾으면 되겠네. 됐나요? 여기까지? 답 사 번. 다음 칠백오십오. 야, 칠백오십오 번 보자. 이거야. F T 플러스 M이 아니라 H 빼기 에프티는 엠티에이치 플러스 이에이치 제곱. 근데 에프 일은 오, 에프 삼은 이십일, 에프 이 거 구하라. 이거 칠백오십사 번이랑 같은 문제지. 결국 얘, 야, 얘 뭐야? T, H, H로 넘겨. H, 얘는 T에 대한 식이지. 그러면 H 넘기면 뭐야? H, F, T 플러스 H 빼기 에프티는 얼마? 엠에이치 플러스 이에이치 제곱 아니야? 아, 미안해. 이거 H 넘겼으니까 H 없어지고 여기 되겠지. 이렇게 T. 맞습니까? 여기까지? T. H 넘겼으니까. 그리고 limit H를 어디로 보내? 영으로 보내면 얘는 뭐야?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F prime T 아니야? 그래, H 영 가니까 얘만 영 가니까 결국 뭐야 얘는? 엠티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근데 이 조건 중에서 우리 에프 이 하면 에프티의 식을 알아야 되잖아. 그러면 얘 t에 대한 식이니까 적분이면 얘 그냥 이렇게 생각해도 돼. 엑스엑스 이렇게. 그러면 얘가 x라고 해도 상관없다고. 그러면 얘는 뭐야? 적분하면 이분의 m x제곱 적분상수 c 이렇게 된다. 근데 조건 두 개 줬잖아. 일일 대 오, 일일 대 오니까 이분의 일 플러스 c는 오 이렇게. 그러면 c는 얼마야? 이 c는 얼마? 이분의 구가 돼야지. 아닌데? 미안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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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m이구나. 그러면 얘 집어넣으면 이분의 m 플러스 c는 얼마? 오라는 식 하나 나오지. 그리고 삼 집어넣어. 그러면 이분의 구엠 플러스 c는 이십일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 식에서 이 식을 빼. 그러면 c는 없어지면서 이분의 구 엠에서 이분의 빼니까 사 엠은 얘 빼니까 십육이잖아. 그래 m은 얼마? 사. 그러니까 얘는 사니까 사니까 이 엑스가 되고 얘가 사니까 여기 얼마? 이잖아. 아, c는 얼마? 삼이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원한 에프엑스. 그래서 에프 이 값 구하래. 이 집어넣으면 팔 더하기 삼이니까 십일. 오케이? 다음 칠백육십 번. 칠백육십 번 보면 야, 삼 차 함수야. 에프엑스는 뭐야? 삼 차 함수 계속 엑스 삼 이렇게 되는 형태. 그럼 F'은 삼 엑스 제곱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근데 문제는 F 이가 하고 F 십이 영이라는 거는 얘는 뭐야? 이 차의 두 근이잖아. 이렇게 이하고 십. 이게 y는 F x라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 점이 뭐야? 극대가 되는 거고 이 점이 뭐야? 극소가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문제는 뭐야? 극대값이 오십육이다? 극대값? 아, 에프 이는 오십육이다 이 뜻이라고. 그러면서 뭘 구하래? 극소값 에프 십이 얼마냐 묻는 거야. 그러면 F'은 최고차가 얼마야? 삼이니까 삼이고 얘를 근으로 갖고 있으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래서 F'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 플러스 이십 플러스 육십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F 얘를 적분하면 엑스 삼승 열여덟 엑스 제곱 플러스 육십 엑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되겠지. 네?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이 대입해서 C값 찾고 다음에 십 집으면 되겠지. 오케이? 이건 계산은 너희들.